어.
이분은 발로 뛰는 소통의 달인이십니다.
그 이분은 뭐 주민들이 원하면은 뭐 동해 번쩍 서해 번쩍 언제든지 나타납니다.
자, 오늘은 인천시 남동구 구월동에 와봤습니다. 제가 이게 차를 타고는 많이 지나가 봤는데 이렇게 지하철 타고 발로 걸어서 이 동네를 걷기는 또 처음이거든요. 자, 오늘은요, 이곳에서 발로 뛰는 소통의 달인을 찾아야 됩니다. 어디 가면 찾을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제가 좀 걸어가면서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예.
안녕하세요. 아니, 저는 그 매일 특별한 일이 없는 한 매일 다섯 시부터 어, 여기를 같이 주민들하고 생활체육을 하고 있습니다. 매일 나오는 거는 주민이 건강해야지 삼백만 시민이 행복하고 대한민국이 행복하기 때문에 매일 나오고 있습니다. 아, 이 공원은 제가 십일 년 동안 지금 정치활동을 하고 있는데 이 공원을 거의 다 제가 조성한 바 있습니다. 그, 저, 우리 어르, 어르신들이 건강해야지 이, 이 인천이 건강하고 그러니까 간단히 건강하게 매일 아침부터 어, 이 배드민턴 치시는데 아, 인천 에, 광역시의원 신동섭이 최대한 에, 에, 지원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건강하십시오. 그 올 여름이 굉장히 무덥다고 하는데요. 어, 올 그 오늘 요번 주 유월 이십팔일부터 물놀이장을 개장합니다. 아, 물놀이장 개장하는데 우리 남동구 의원 전용, 전용호 의원님께서 고생을 많이 하셨고 또 함께 노력해서 우리 뒤에 애들이 물놀이장 다음에 여기에 그 산책로도 어, 이렇게 해서 조성해가지고 아마 그, 어, 이천이십오 년도, 어, 우리 그 남동구의 어린이들은 아마 그 건강하게 여름을 날 것 같습니다.
예, 우리가 그 물놀이장을 이제 예, 칠월달, 팔월달에 개장을 해요. 해서 거기에 맞춰가지고 우리 남동구청에서도 우리 신동섭 의원님 이제 우리 같이 이렇게 해서 우리 박정희 구청장님 등등 하셨는데 그 대기할 때 좀 이렇게 어린이들과 어, 부모님이 잘 좀 계셔라 해서 어린이 공원을 그, 그 물놀이장 개장에 앞서서 저 준공을 빨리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아버님.
저와 만나기 전부터 지역 구석구석 많이 다니셨네요. 아유, 찾았네요. 발로 뛰는 소통의 달인 신동섭 의원님.
아유, 안녕하십니까.
아유, 반갑습니다. <laughs> 예.
예, 예, 예. 안녕하세요.
아, 제가 어, 발로 뛰는 소통의 달인 신동섭 의원님 어떻게 찾을까 되게, 예, 되게 고민을 많이 했어요.
예, 예, 예. 예, 예.
근데 여기 딱 들어오니까 아예 이렇게 달고 다니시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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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아니, 근데 의원님 왜 지금 이곳에 계신 거예요?
아, 예, 예. 이게 팔팔 올림픽 국민생활관을 백구십억을 들여서 전면 개보수를 했는데 우리 주민들이 잘 이용하시는지 오늘 살펴보러 이 자리에 오늘 있었는데 우리 덕분에 우리 훌륭하신 아나운서님을 만났습니다.
예. 예, 예. 음. 아, 예.
예, 예.
아니, 그럼 여기에 어떤 시설들이 좀 있는 거예요?
아, 여기는 이제 저 수영장이 있고 헬스장, 배드민턴장, 그 다음에 라인 댄스장, 그 다음에 여기 소공연장 등등 아주 복합시설입니다.
수영장? 음. 어. 예. 어. 그러면 살짝 여기 시설들을 한번 좀 둘러볼 수 있을까요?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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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함께.
한번 가시죠.
예, 예.
예, 예, 가시죠. 예, 예, 예.
신동섭 의원의 첫 번째 보물, 바로 남동구민입니다. 아, 의원님.
네네.
아, 새벽부터 너무 뭐라 그럴까, 에너제틱하게, 어, 열정적으로 이렇게 돌아다니시네요.
예, 예. 음. 음.
힘들지 않으세요?
네네. 안 그렇습니다. 이렇게 열심히 다니니까 우리 훌륭하신 아나운서님도 뵙고 영광입니다.
어.
<laughs> 예, 예.
<laughs> 아니, 저는 요즘에 이렇게 아침잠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렇게 아침에 일어나기 싫, 어, 힘든데, 그래도 의원님은 이게 어떤 루틴이잖아요.
음. 음, 음. 네네네. 예, 예, 예.
그렇죠? 어.
아, 다섯, 새벽 다섯 시부터 아홉 시까지 지역구 우리 주민들하고 스킨십하고, 그 다음에 아홉 시 이후에 밥 간단하게 먹고, 어, 의회 가서, 어, 의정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음. 먹고.
파이는 정해져 있지 않습니까?
예.
그것을 누가 먼저 우리 지역구의 주민을 위해서 가져오냐.
가져오느냐, 그 싸움이잖아요.
제가 가져왔습니다.
저희 동네에도 보면요, 뭐 도비 오억 원 확보 이런 이거 이거 자랑하느라고 이렇게 다 현수막 붙여놓거든요.
백구십억을. 예, 예. 그렇죠. 아나운서님, 오억, 십억 가지고 저는 자랑 안 합니다. 최소한도 백억, 백억 이상.
<laughs> 예, 백억.
제가 저 석촌근린공원도 백십억 해서 공원 새로 조성했고, 여기 백구십억, 여기 옆에 그 아까 우리 했듯이 백사십칠 면에 주차장, 그것도 백억 해서 지금 공사하고 있습니다.
어. 예. 예. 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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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를 듣다 보니까 제가 좀 배가 고프거든요. 예.
아, 그렇습니까?
이 남동구 구월동이잖아요, 여기가.
<laughs> 예, 예. 예, 예,
여기에 우리 의원님께서 잘 가시는 맛집 좀 하나 소개해 주시면 안 될까요?
예. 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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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 제가 의정활동을 하다 보면 열 가지 그, 그 민원사항 중에 백 퍼센트를 저 관철시켜서 해드릴 수가 없잖아요.
예. 예.
한 여덟, 아홉 개 해주고 그 한두 개 못하게 되면 속상합니다.
음. 예. 예.
왜 내가 능력이 없어서 이걸 못했을까 그런 생각이 나잖아요.
예.
그럴 때 또 저 집에 들어가서 자면 잠이 안 오잖아요.
예.
그럴 때 한 잔 이제 땡기는 데가 예, 여기 모래시장에 소머리 국밥집이 하나 있습니다.
있어요. 예. 예. 잘 가시는데요.
예, 예.
답답했던 속을 뜨끈하게 달래주는 신동섭 의원의 두 번째 보물은 바로 소머리 국밥집입니다. 또 요런 인연이네요.
네네네.
예.
자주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이게 낮술인데, 예.
네네.
낮술이 맛있긴 하잖아요. 예.
네네네네.
그리고 이건 또 수육이네요.
네, 수육. 예, 예, 여기서.
음.
예.
아, 여긴 이거 뭐야, 고기도 엄청 많이 넣어주네요.
아, 예, 예, 예.
어.
오늘 저 유명한 우리 아나운서, 박찬민 아나운서님이 오셔가지고 그런 것 같습니다.
특별히 예. 아, 좋네요.
좋습니까?
예.
예.
힘이 나는데요. 국물만 마셔도.
어, 제가 이천이십 년 칠월 일일부터 제 방에 액자 하나 있습니다.
아, 뭐라고 쓰여 있나요?
예, 삼백만 인천 시민의 행복을 위하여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예.
이게 제 슬로건이거든요.
예.
예, 제가 건배제 하겠습니다.
그러면서 이것도 하나 하죠.
네.
인천 시민과 경기도민의 화합. 예.
네네네네. 예.
<laughs>
방이 저 때문에 만든 겁니다.
아니, 들어오다 보니까 진실의 방이더라고요.
예. 예, 예, 예.
그 영화 범죄도시의 마동석이 진실의 방으로 뭐 이러잖아요.
예, 예. 예, 우리 여기 사장님이 의원님은 그 나쁜 짓, 저, 저 정치하는 사람들은 나쁜 짓 하면 안 되니까 이 방에서 술 한잔 먹어서 소통만 하지 딴 짓은 하면 안 된다.
예. 음. 음. 음.
그래서 진실방이라고 해서 돈 많이 들였습니다. 이거 하는데.
아, 그러니까 이제 정치인들이 막 소위 막 청탁받고 이런 거.
예, 이게, 이게, 예, 예, 예. 그렇죠.
어.
이게, 이게 막, 막, 저, 이상한 데서, 그죠? 예, 예. 다는 안 그렇지만, 그죠?
음.
예. 그래서 오늘 이 방이 탄생하게 된 겁니다.
음. 알겠습니다.
아이고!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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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예, 예.
네.
아이고, 반갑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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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유, 고생 많습니다.
예, 여기 앉으시죠.
<laughs>
우리 제작진이 한다고 또 오셔가지고 진짜 영광입니다.
그래요.
예,
아니,
항상 고생하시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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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맨날
음,
우리 신동섭 의원님하고는 어떻게 인연이 몇 년, 얼마나 되신 거예요?
음,
오래됐죠.
오래됐어요.
예.
오래됐는데 말없이 그냥 묵묵히 도와주시고 어려운 사람들 도와주시고 다.
예. 어.
아침마다 그냥 운동하러
예.
음,
매주 하루도 안 빠지고 나오셔.
그래서.
어.
항상 고생하시죠. 뭐, 뭐, 팔팔 체육공원에도 막 다 공사하시고 애 많이 쓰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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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쁜 점도 많잖아요, 제가.
음.
아니요, 그거 잘하셔요.
없습니까?
의원님은 잘하셔요.
그렇습니다.
저는 진짜 따봉따봉이에요.
<laughs>
음.
그래, 맞아.
<laughs> 진짜 항상 옆에서 말없이 제가
음. 그 만월산 등반하실 때 그 벌레 많다 그래서 제가
네.
음.
네.
저 다 그 저 방역하라 그랬는데 어떻게 했습니까?
어우, 따따봉이에요.
아, 예, 그렇습니까?
어우, 많이 없어졌어요.
예, 예.
아, 뭐 어떤 걸 좀 해주셨었어요?
음.
아, 제가 산에를 갔는데 벌레가 너무 많은 거예요.
음. 예. 예. 산에
음.
네, 거미줄하고 막 그 퍼런 벌레가
갔더니, 예. 음.
음.
나뭇잎을 다 갉아먹어서
어.
음.
제가 한번 될지 안 될지는 모르지만 도움을 청해봤어요.
아.
그랬더니 즉각 오케이 해주셔서. 근데 요새는 산에 가면 너무 좋아요.
벌레들이 없고.
네, 네.
어.
그, 그래서 이제 그, 저, 등산로나 그
그래서.
예.
만월산에 그 벌레가 많아서 방역을 해주면서 더 붙여서 이억의 예산을 제가 어, 투입을 해서 그 등산로를 정비해 드릴 예정입니다.
음. 어. 어.
아름다우신데 가시다가 이상하게 벌레도 문제지만 또 이상한 사람도 있으니까 정비를 해서 안전하게 어, 등산을 하실 수도 있도록 했습니다.
어. 벌레들이 정비도 하고, 음. 저기 소독약도 뿌려주시고, 어, 어.
네네네.
삼십육 점 오 도, 뜨겁지도 차갑지도 않은 따뜻하고 사람 냄새 나는 신동섭 의원이었습니다.
어, 행정안전위원회구나, 여기가. 아. 신동섭 의원님이, 의원님이 이 행정안전위원회 소속이시잖아요. 어, 의원님의 보물을 찾으러 이제 왔는데, 일단은 뭐 의원님 방을 가야 보물을 찾을 수 있지 않을까요? 예. 어딘가 방이.
아, 제가 우리 그 아나운서님한테 이천이십 년 칠월 일일부터 지금까지 인천시의 시정 정책 방향이라든가, 아, 그다음에 예산의 그 편성 방향, 아, 등등을 해서 오늘까지 해서 백십이 편의 에, 주요 일간지에 칼럼이나 기고문을 기고해서 게재되고 있습니다.
예. 예. 어, 그게 이건가요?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그럼 이게 의원님의 보물인가요?
아니, 보물입니다.
와, 찾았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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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이게 보물이에요.
예, 예, 예. 한번 보시죠.
칼럼.
<laughs> 예, 예, 예.
예.
예. 아, 제가 왜 보물이라고 생각하냐면, 아, 의정활동은 이제 또 그 현장활동 위주로 해왔는데, 이것을 주민의 의견을 이 주옥 같은 글씨로, 어, 하고, 그 다음에, 아, 예를 들자면 뭐 중앙지라든가, 인천의 뭐 경인, 인천 뭐 주요 일간지에, 에, 인천시의 그 시정 방향, 특히 삼백만 시민이, 에, 행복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할 것인가, 이런 것을, 에, 이 신문에 기고해서 칼럼이 게재된다는 것은 좀 이렇게 저 정제된 그 어휘이지 않습니까?
어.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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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그런 의미에서 이게 백십이 편이나 했다는 거에 대해서 어, 저는 진짜 앞으로 저의 최고의 선물인 것 같습니다.
예.
직접 발로 뛰고 겪으며 느꼈던 모든 것들에 대한 기록. 신동섭 의원이 시민들을 얼마나 생각하는지 그 진심이 느껴졌는데요.
그 삼백만 인천 시민 여러분들이 도와주셔가지고 어 지금 삼선 지방의원, 현재는 인천광역시의원이고 그 인하대 행정학과 지방재정 전문가로서 어 지금 삼 년여 동안 열심히 삼백만 인천 시민의 행복을 위해서 어 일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초심을 잃지 않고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저 액자가 있는 것처럼 삼백만 인천 시민 행복한 인천을 만들기 위해서 열심히 뛰고 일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새벽 다섯 시부터 시작되는 삼백만 시민을 향한 발걸음, 따뜻한 국밥 한 그릇처럼 시민의 마음을 달래주는 온기, 백십이 편의 칼럼에 담긴 인천을 향한 진심과 애정, 마흔여덟 개 조례로 만들어낸 시민들의 행복한 일상, 발로 뛰고 땀 흘리며 쌓아올린 소통의 다리, 오늘도 변함없이 이어지는 시민과의 약속과 신뢰. 신동섭 의원의 가장 큰 보물, 바로 여러분입니다.